눈이 안 보인다니까요.
라든지
이 사람 정말 고약하네.
검찰국에서
오늘 오전 열 시로 내란 특검 출석 일정이 공개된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. 그러나 특검 사무실이 있는 서울고검 청사 일 층 현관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취재진을 피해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조사실로 올라간 겁니다. 박 전 장관은 계엄 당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제외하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가장 먼저 대통령실로 부른 국무위원입니다. 특검은 계엄 선포에 따른 직무 수행이 필요한 인물 중 한 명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박 전 장관은 계엄 선포 직후 열린 법무부 실국장 회의에서 합동수사본부의 검사 파견 방안을 검토하라고 검찰국에 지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계엄 당일 밤 출입국 본부의 출국 금지팀을 대기시키라고 지시하고 교정본부의 수용 여력을 점검하고 공간 확보를 지시했다는 혐의도 있습니다. 박 전 장관은 계엄 선포에 반대했다고 하면서도 내란으로 정의하는 것에는 동의하지 않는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
비상계엄의 선포가 바로 내란 행위라는 것은 법리적으로도 있을 수 없는 궤변이고, 한 일에 대해서 소상하게 다 말씀드렸고, 저는 제가 통상적인 업무 수행에 대해서 다른 평가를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을 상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기자분들이 지금 질문하시는 게 도대체 어디에서 근거해서 질문하시는 건지를 알지를 못하겠습니다.
검사 파견 지시하시고 나서 이행된 거 관련해서 보고 받으신 적이 있나요? 심우정 총장이라든지
눈이 안 보인다니까요. 이 사람 정말 고약하네.
검찰국에서.
지하 이 층으로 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 일 층으로 나가라고 했는데 나오면서 하는 행동이 이게 뭡니까?
음. 그니까요.
기자분들에게 또 국민 앞에서 그런 식의 고약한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이분들 아직 반성도 못하고 있구나.
고위공직자였잖아요.
그쵸.
장관까지 했던 사람이잖아요. 그러면 지금은 현직이 아니어도 국민에 대한 예의가 있어야 됩니다.
음음음.
근데 그게 전혀 없는 거다. 역시 윤석열과 그의 친구들이다.